요신 이밥차.
더운데 누가 불을 켜고 요리하세요? 전자레인지 뚝딱 만드는 가지무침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지는 위에 있는 잎을 제거해서 사용해주세요. 뜯어도 되고 잘라도 됩니다. 가시, 가시 조심하세요. 가시. 가지는 좋아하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동그란 모양도 오케이. 저는 길게 길게 먹고 싶어서 길쭉길쭉하게 썰어줬어요. 자른 가지는 내열 용기에 담아 랩을 덮고 랩의 구멍을 숭숭 뚫어주세요. 전자레인지 뚜껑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다진 마늘, 간장, 고춧가루, 매실액, 참기름을 넣고 살살살 섞어주세요. 한 김 식은 가지는 손으로 꾹 짜면 물이 나오는데 가지를 한번 꾹 짜면 꼬득꼬득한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저는 꽉 짜서 가지에 있는 수분을 제거했어요. 양념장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을 맞춰주세요. 다진 파를 넣어도 좋아요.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